안녕하세요 커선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제가 특별히 제가 목소리를 내면서 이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게 이것이 무엇이냐? 아 이것이 무엇이냐 모르실 것 같은데 이것은 바로 아직 사전 사전 예약 판매 중이었던 그 좀비 거 코믹스 6번 그것이 오늘 왔습니다. 4월 13일 오늘 왔어요. 자 그러면은 이것을 공개. 공개 하려면은 일단 개봉을 해야겠죠. 자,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커터칼 가자, 커터칼라 터드하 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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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음 잠깐만요 음 일단 자가좀 이거 빼야돼서 자, 봐라 발... 발... 오늘도 발... 자 됐습니다. 끄어요 어, 되게 귀여운데... <laughs> 돌기... 엣 가자... 셋... 됐나? 오케이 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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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네. 왜안 될까요? 너무 약한가? 됐다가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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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가익. 버려, 일단 거 버려버리고, 일단 준비고 커뮤니티 6건, 그리고 이것, 준비고 커뮤니티 6건, 출간 기면, 출간 기념, 대박 이벤트세종 구입자전원100% 증정입니다. 이벤트 1. 한정판 스킨 쿠폰. 드럼통 좀비. 이벤트 2. 미네랄 랜덤 쿠폰. 이벤트 3. 한정판 좀비고등학교 심플 달력. 5월부터 8월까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계봉해보도록 하죠. 가자! 아! 오케이. 어? 아니, 여기에는 그냥 뭐. 아, 여기 저한테도 있는 스킨이 있네요. 안전용 강우핀. 야, 바다 또 나와. 이거 버려. 아니, 아니, 이것은 2017년도 여름, 기, 여름에 썼던 그... 그거 아닙니까? <laughs> 이것이 나올 줄이야. 이것 뒷면 둘든 어린이날 대체 휴... 대체 휴일 어버이날 스승이날 부처님 오신 아부더니 싫어요. 연충일 2018년 지방선거, 그리고 7월에 넘것도 없고요. 8월 15일 광복절. 역시 광복입니다. 광복은 좋아요. 자, 그러면 이거를 조립하고 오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뵙죠. 됐습니다. 자, 조립 완성했고요. 이렇게 해서 저쪽에다가 저쪽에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건 치워 놓고. 자, 이거 아, 약간 스포가 될수 있으니까. 음. 여기에 있는 시간으로 넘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스포 되시는 스포가 싫으신 분들은 여기에 있는 시간대로 시간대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가도록 하죠. 음, 방금, 방금 스포가 완전 보였는데요. 자, 글. 배아이. 글 배아이님입니다. 그림 역시 배아이님이에요. 그림은 역시 라임 스튜디오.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음, 음. 어, 여기 뒷면. 어? <laughs> 음, 음, 음. 음, 스포. 좀비 고등학교 쿠폰 있는 곳. 여를 펼쳐보세요. 절대. 저 혼자 펼쳐볼 겁니다. 엣. 흠. 흠. 좀비 고등학교. 어. 드럼통 좀비 스킨. 개발자 사정으로 게임 내 스킨 디자인이 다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별 선물. 이 미네랄 랜덤 쿠폰 이것은 뭐 최대 50만 미네랄인가 그럴 겁니다. 근데 여기에는 원래 50만 미네랄 나와라야 이러고 써있는데 었 행운을 빌어요 이렇게 나있네요 뭔가 달라진 것 같습니다만 아니겠죠? 그리고 여기엔 블라워 판타지아 예 연비고등학교 축제가 있었죠. 그 축제를 여기 카페에서 그냥 올렸, 올렸는데 이런 것 같습니다. 자자자아 이번에는 이렇게 나오네요. 아 스포 음 스포일러 에깐만요 용량상으로 다시 타고 하겠습니다. 용량이 너무 차지 않네요. 네. 어. 어허. 어 나르호도. 에? 나루호도는 일본어로? 그렇군요. 어허. 아 벌써 3 0파까지 나왔네요. 역시. 역시 열일하시는 역시. <laughs> 역시 잘하십니다. 라임 스튜디오 분들. 아 여기부터는 그냥 스포가 될수 있으면 그냥 바로 됐어요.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좀비구로 넘어가도록 하죠. do Tonight, I just wanna take you out. Throw so your hands up in the sky. Let's set this party off right. Players. The color red, the blue. Ooh, shit Ooh. I'm a dangerous man with some money in my pocket. Keep up Ooh. So many pretty girls around me and they're waking up the rocket. Keep Ooh. up Why you mad? Fix your face. Ain't my fault they all be jacked. Keep up players only, Come on, put your Gangsters, gangsters, bad bitches, and your ugly ass friends. <laughs> I cannot preach, uh -oh. I cannot preach. Uh -oh. I gotta show them how I pimp, get it in. First, take your sips. Sip. do your dip, dip, spend your money like money, money ain't shit. shit Ooh, ooh, we too fresh. Got to blame it on Jesus. Hashtag they ain't ready for me. Uh, I'm a dangerous man with some money in my pocket. Keep up. So many pretty girls around me, and they're waking up the rocket. Keep, Keep up. up. Why you mad? Fix your face. Ain't my fault. They all be jumping Keep up. Players only. Come on. Put your pinky rings up to the moon. what y'all trying to do?